그런데 출마 의지가 가장 강한 사람은 역시 조상호 전 경제부시장이잖아요.
그쵸, 예.
본인은 억울하다고 생각했던 측면이 있었던 거예요.
그쵸, 예. 자신이 손해봤다는 느낌이 아직까지 저는 있을 거라고 보고, 요번에는 절치부심이라는 단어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최민호 현 시장이 무리 없이 공천을 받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지배적이었잖아요.
지배적이죠. 이 콘크리트 지지층이 이렇게 약간 흔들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준배 전 세종시당 위원장 이름이 이분도 끊임없이 옛날부터 계속 나왔죠. 그 황운하 의원 현수막이 옛날에 잘 안 보였거든요.
지금 많이 보여요?
지금 많이 보여요. 예, 많이.
속된 말로 광 팔고 나올 수 있다.
그렇겠죠. 잘 팔면 좋죠. 제일 그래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분이 이제 박백범 전 교육부 차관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뭐가 위축되거나 활동의 폭이 너무 많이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실제 저도 이제 경험을 했고.
예. 지역에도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민의 삶을 뉴스엔톡이 더욱더 빛나고 의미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엔톡 집요한 톡톡 시작합니다. 오늘 집요한 톡톡은 기자들의 취재 뒷얘기를 담은 뒷담화 톡톡으로 꾸며볼 건데요. 네, 취재 현장에서 가장 공정하고 객관적인 시각 그리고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뉴시스 송승화 기자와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공감언론 뉴시스 송승화 기자입니다.
오늘은 세종시장과 세종교육감 그리고 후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세종시장 얘기인데요. 세종시장 후보로 민주당, 국민의힘, 조국혁신당 어느 후보가 나옵니까? 정리 좀 한번 해주시죠.
우선 민주당부터 시작되면 민주당은 지금까지 셈법이 너무 복잡해요.
네.
나오겠다는 사람도 많고 누가 될지, 그다음에 중앙에서 내려온다는 얘기부터 해갖고 각각 많은 얘기들이 지금 나오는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크게 러프하게 한 3명 정도로 압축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민주당 하면 그동안에 계속 전략공천 얘기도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왔죠. 예.
이유는 다 나왔죠. 지역에 있는 지금 후보들이 약하다, 지명도가 떨어지다 그 얘기인데 전략공천 얘기는 없습니까?
약하다. 예. 그러니까 뉴스엔톡에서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김경수 지사나 그다음에 고기동
전 행안부 장관, 장관 대행.
정 행안부 장관 대행 이름이 나오긴 하는데, 시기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부터 뭔가 활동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걸로 보여지고, 중앙에서 지금 내려오기는 시기적으로 좀 많이 늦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딱 커트를 해보면, 그러면 이제 민주당에서는 지금까지 지역에서 활동해야 한 인물을 한 명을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딱 3명 정도로 압축이 됩니다.
그 세 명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해주시죠.
우선 가장 알려진 인물이죠. 전 시장이었던 이춘희 시장. 그 다음에 이춘희 시장하고 같이 일을 했던 경제부시장 조상호, 지금 민주연구원 부원장을 지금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정말 이 방송 보시면 웃으실 수도 있겠지만 꾸준히 한 몇 개월 전부터 꾸준히 계속 나오는 인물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강준현 세종을 국회의원, 이 세 명이 이제 제가 보기엔 가장 유력하다고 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김수현, 그다음에 고준일 몇 분이 계시긴 한데, 우선 이분들을 제외하는 건 아니지만 이 세 분이 제일 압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그분들이 또 서운하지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름은 꼭 나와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자, 이춘희 시장, 전 시장, 사실 굉장히 지금 출마 의지가 강하잖아요. 나오고 싶어 하시잖아요.
상당히 나오고 싶어 하시는 거는 확실합니다.
네.
누차 누누이 <laughs> 예전부터 많이 얘기했지만 평소에 안 하던 거를 하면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예.
왕성한 대내 활동부터 SNS 활동, 그다음에 민주당 각종 행사 끊임없이 계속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 보면은, 그리고 얘기를 나눠봐도 직접적으로 언급은 하지 않으시지만 나 나오고 싶어, 나오고 싶어, 이게 이제 확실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출마 의지가 가장 강한 사람은 역시 조상호 전 경제부시장이잖아요.
그쵸. 예. 저번에 이제 이춘희 시장과 경선에서 이제 떨어지고 난 후 절치부심 거의 4년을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하셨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활동도 많이 하셨고, 그래서 요번에는 또 타이밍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실 지난 경선 과정에서 본인은 억울하다고 생각했던 측면이 있었던 거예요.
그쵸. 예. 이게 하여튼 처음 얘기하고 그때 얘기하고 좀 뭔가 달라지면서 자신이 손해봤다는 느낌이 아직까지 저는 있을 거라고 보고, 요번에는 절치부심이라는 단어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강준현 현 국회의원 이분은 최근에 얘기한 걸 보니까 세종시장 출마를 그러니까 인정도 부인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능성을 열어뒀다는 얘기잖아요.
다음에 민주당이 탈환해서 강준현 의원이 국회의원 재선을 내팽개치고 시장이 되면은 잘하면은 세 번을 할 수 있거든요.
예.
3, 4, 12, 3선까지도 갈 수 있고 도전을 할 수 있으니까는 국회의원보다는 지역의 그 사정이 밝은 강준현 의원이 계속 시장 얘기가 끊임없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국민의힘 얘기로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최민호 현 시장이 무리 없이 공천을 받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지배적이었잖아요.
지배적이죠.
이게 현역 시장이 그렇게 큰 리스크가 없는 상황에서 굳이 선수를 바꿀 필요가 없거든요.
예.
국힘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요즘 들어갖고 선거 때가 가까워서 그런 바람이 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콘크리트 지지층이 지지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약간 흔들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최민호 시장 혼자 뭐 공천해갖고 혼자 뭐 단수같이 하는 것보다 선거가 흥행이잖아요.
예.
캠페인이고. 흥행을 위해서는 뭔가 지금 이제 매치를 좀 붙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는 상황에서 나온 인물이 이제 하나가 있죠.
예. 이준배.
예, 이준배. 이준배 지금 세종시당 위원장. 이름이 이분도 끊임없이 옛날부터 계속 나왔죠. 그래서 물어보기도 했어요, 직접. 근데 이게 나온다는 얘기인지 안 나온다는 얘기인지 기자들 되게 헛갈릴 때 있잖아요. 이거 어딘가 어떻게 써야 돼. 약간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국민의힘은 중앙에서 내려올 가능성은 없습니까?
아직까지는 최민호 시장이 현직이다 보니까 굳이 무리해서까지 내려보낼 사람이 있지도 않고 그러지는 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예. 중앙에서 내려오려면 거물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거물은 어느 정도 당선에 대한 시각이 있을 때, 그죠?
있어야죠.
그런데 지금은 좀 사실은 약해 보이죠.
없죠. 예.
자, 그럼 정리를 해본다면 최민호 현 시장, 이준배, 자, 그 위원장이죠. 그리고 또 있습니까?
한 분이 더 계신데 이제 저번에 총선에서 저기 공천을 못 받았던 이기순 전 여가부 차관도 이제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뭐 선언 얘기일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경선을 하게 되면은 뭐 2파전으로 갈 확률이 크고 나중에 이기순 전 차관도 이 경선에 참여한다면 이 이기순 차관에 누구한테 가느냐, 이것도 나중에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아, 여가부 차관. 예. 네, 이제 아까 얘기했던 고기동천 행정안전부 차관은 현재 뭐 저술활동을 해서 뭐 책을 냈다 이렇게 열심히 SNS를 통해서 알리더라고요.
예.
자, 정치인들이 책을 냈다고 알리는 건 뭐 선거에 나서겠다는 그런 뜻이 또 강하잖아요.
하여튼 근데 어느 당으로 나올지가 고기동 차관은 되게 애매한 상황이고,
그럼 본인의 선택은 국민의힘에서 본인을 영입해서 단수로 밀어주거나 뭐 그런 상황으로밖에 기대를 할 수 없겠네요.
그렇죠. 단수밖에 없죠.
예.
단수밖에. 경선으로선 절대 최민호 시장을 어떻게 이겨요? 못 이겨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국혁신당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조국혁신당은 조국 대표의 사면 이후에 사실 굉장히 힘이 좀 실리는, 예, 분위기잖아요.
예, 탄력이 바꾸죠.
하지만 세종시장 후보를 낼 수 있을까요?
같은 얘기 계속인데 그 안 하던 걸 하는 건 이유가 있어요. 아까도 이제 여기 방송하기 전에 운전해서 오는데 그 황운하 의원 현수막이 옛날에 잘 안 보였거든요.
예. 지금 많이 보여요?
지금 많이 보여요. 예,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유가 다 있는 거거든요. 갑자기 그 경찰청장을 하시던 분이 대전에서 주거지였다가 갑자기 세종에서 물론 국회 세종의사당 기타 등등에서 환영한다고 했지만 옛날엔 조국 혁신당 이름으로 현수막이 걸렸지 황운하 의원 이름으로 현수막이 걸린 거는 아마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 최근 사이에 엄청 많아졌어요. 아마 지나가다가 보시면 얼굴도 사진에 현수막에 거의 그 3분의 1 정도의 크기로 이제 실렸거든요.
대문짝 말하게 나왔어요.
이유가 있다고 봐요.
황운하 시장이 충분히 출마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엔 끝까지 가지 않을까. 근데 나오시기는 왜 그러냐면은 당선 확률이 좀 너무 낮거든요. 그리고 자신이 비례대표를 던지고 나와야 되거든요. 던지고 만약에 다음에 세종시장이 되시면 상관없는데 안 되시면 그냥 소위 우리가 이렇게 백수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신중하게 생각하시다가 막판에 의원직은 가지고 계시고 뭔가 딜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민주당하고 딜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속된 말로 광팔고 나올 수 있다.
뭐 그렇겠죠. 뭐 잘 팔면 좋죠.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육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최기준 교육감이 지금 인사청문회를 거쳤습니다. 자, 교육감 장관, 교육부 장관 될 것 같습니까?
저 와이프랑 앉아갖고 둘이 밤에 8시인가부터 이후부터 한 마지막 걸 봤는데, 너 너무 재밌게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예상됐고, 논란이 될 만한 것만 다 나왔고, 최기준 교육감이 무난하게 잘 넘겼다고 봐요.
네.
그래서 무리 없이 그냥 임명되지 않을까.
너무 뭐 사과만 하니까 이게 사과청문회라고 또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과가 많이 나온 경우도 처음 보는데, 그냥 최교진 교육감 입장에서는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앞으로 잘하겠다 이게 포인트였던 것 같고, 괜히 우기거나 따지거나 뭐 그런 대립각을 세우려는 생각은 처음부터 없었던 걸로 보여요.
예. 예. 하긴 뭐 국민의힘은 지금 최규진 교육감에 대해서 좌파 정치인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뭐 것들을 좀 희석시킬 필요가 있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기준 장관 후보자가 물러나면서 지금 자리가 교육감 자리를 천범산 부교육감이 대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또 오래가지 못할 거라고 하던데.
네, 대행하고 있죠. 그러니까 9월 2일자로 최교진 후보께서 사임을 하셨고 9월 2일 0시부터 이제 천 부교육감이 대행을 하게 됐는데, 뭐 얼추 언론을 통해서 얘기를 들으셨겠지만 우리 또 <laughs> 천 부교육감님께서 충북 도립대학 총장 1순위 후보자로 이제 지명이 됐어요.
예. 예. 도립대 총장이 된다면 뭐 부교육감은 일단 던지고 나가겠죠. 그러면 그걸 임명하는 분이 최교진 교육부 장관이 되잖아요.
그러면 교육부 장관에 올라가시면 다 아시다시피 17개 시도에 있는 부교육감들은 교육부에서 소위 파견 비슷한 걸 내보내요. 그거의 임명권자가 이제 장관이 되는데 그 장관이 또 최교진 이제 교육감 장관이 이제 되는 이 셈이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있던 그 자리에 대행을 자신이 또 임명하는 소위 두 개를 다 먹는, 꼭 먹고 알 먹고.
예.
예.
꼭 먹고 알 먹고.
재밌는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부의 수장이 되고, 그리고 세종시 교육청의 역할도 분명히 또 지금 다 하고 있고.
예.
예.
재밌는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내년 6월 세종교육감 선거에서 출마가 유력하고, 그리고 빅4 가운데 가장 선두라고 봤던 박백범 전 교육부 장관의 행보가 최근 아리송하다고 합니다.
예, 아리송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빅포라고 굳이 한 이유가 뭐냐면 밝히지 않겠지만 하여튼 유력하신 분이 몇 분인 한 계시는데 그 중에서 제일 그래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분이 이제 박백범 전 교육부 차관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행보가 예전만큼 처음에 나왔을 때는 왕성한 활동을 하셨거든요.
예. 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만날 사람들 다 만나고 조직도 좀 뭐 어느 정도 좀 선거 조직도 꾸려보고 있는 것 같고 이사도 오시고 기타 등등 선거를 위해서 준비를 하시던 분위기에서 최근에 갑자기 뭐가 위축되거나 활동의 폭이 너무 많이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실제 저도 이제 경험을 했고 그래서 뭐 딴 이유가 있지 않나 라는 뉴스엔톡도 원래 나오려고 하시지 않았나요?
예. 예, 뭐 개인적인 사정이라면서 좀 출연 연기를 요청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똑같은 이런 걸 토로하면 저도 한 달 전부터 잡은 약속을 그날 아침에 무슨 개인적에서 저도 이제 똑같은 얘기 하셨거든요.
예. 자, 그러면 또 가만히 있을 송 기자가 아니잖아요. 추측을 해야 되잖아요.
네.
뇌피셜.
추론만 해보는데 최교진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좀 영향이 있었던 것 같지 않을까라는 이제 첫 번째 추론을 하게 됩니다, 저는.
최교진 인사청문회가 영향을 받았다는 얘기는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낙마를 했을 경우에 본인이 또 다른 플랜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박백범 전 차관은 항상 교육부 장관 후보로 항상 이름이 늘 거명됐던 인물이고 요번에도 최교진 후보 이전에 박백범 차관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이제 되게 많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시기가 약간 박 차관이 활동이 약간 위축되던 시기가 어느 시기였냐면은 시점으로 보면은 그 최교진 후보자 석사 논문 표절 막 나오고 그 시점이랑 약간 비슷하거든요.
아.
근데 이진숙 전 총장께서도 제일 뭐 많은 영향이 있었지만 논문 갖고 이제 많이 해갖고 낙마까지 갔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냥 혼자 과감하게 생각했을 때는 저 위에서 플랜 B로 혹시 모르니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우선 너 있어봐. 플랜 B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말고는 딴 생각은 별로 안 들거든요.
또 있잖아요.
갑자기 대전으로 튼 거 아니냐라는 <laughs> 얘기가 이제 막 돌았어요. 그러면 이분이 이제 대전고 출신이시고, 뭐 대전 교육감, 부교육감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 대전이 지금 낫지 않냐라는 얘기를 많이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첫 번째 게 아까 먼저 말한 플랜 B 그게 더 가능성이 있지. 왜 그러냐면 그러면 세종에서 안 하겠다고 하면 대전에서 뭔가 좀 활동을 하고 계세요. 사무실에도 하나 나와갖고 연구소에도 하나 만드셔갖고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데 뭐 그것도 전혀 없고 세종에서도 활동을 안 하고 대전에서 활동을 안 하고 그러면 이거 뭔가
알겠습니다. 송 기자의 그 추론은 금방 이게 어떻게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곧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청문회가 끝나서 제가 보기에는 최규진 교육감이 임명이 되면 다시 활동을 하지 않으셨을까, 아닐까.
예.
활동을 하신다면 제 말이 어느 정도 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종교육감 후보자들 정리 한번 해주시죠.
박차관은 뭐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가나다 순으로 얘기하면은 저번에 나오셨던 강미애 세종미래교육연구소 대표, 그다음에 송명석 전 교육연구소장, 안광식 더 민주세종혁신회의 공동대표, 그다음에 원성수 전 국립공주대 총장, 유우석 세종교육원 교육연수부장, 임전수 세종교육연구원장, 최태우 전 중부대 교수 등. 요 정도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이름 중에 하나인데, 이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한 두 분 정도는 완주를 하지 못하실 것 같고, 박백범 장관 전 차관 포함해서 나머지 분들이 이제 격렬하게 붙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박 전 차관께서는 뉴스엔톡에 나오셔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궁금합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뉴스엔톡은 앞으로 출마 예정자들을 불러서 뉴스엔톡에 질문하는 시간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락을 혹시 받지 못하셨다면 서운하다, 나도 출마한다 라고 먼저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송 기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뉴스엔톡 집요한 톡톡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